이번 겨울 이적 시장이 열리기도 전에 손흥민이 뛰고 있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부터 조기 합류가 되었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와 함께 등번호 십팔 번을 배번받으면서 토트넘 정식 등록 선수가 된 양민혁. 양민혁이 합류 당시부터 현재까지 토트넘 홋스퍼의 부상자가 속출하게 되면서 양민혁 선수의 빠른 데뷔 무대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지금 토트넘 감독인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신임을 받지 못한 상황인 건지 진짜 감독의 말처럼 낮은 리그에서 온 선수이기에 많이 지켜봐야 되는 것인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현재까지 벤치만 달구는 선수가 되었다고 전해진다. 이로 인해 겨울 이적 시장이 진행되고 있는 현재 양민혁에 대한 갑작스러운 임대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하며 현재까지 양민혁을 원하고 있는 팀에는 벨기에 리그 팀과 함께 이부 리그 퀸즈파크레인저스, 왓포드, 밀월 번리, 스완지, 버밍엄시티 등 다수의 잉글랜드 이부 리그 팀에서 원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으며 가장 강력하게 링크가 나오고 있는 구단은 토트넘과 같은 런던을 연고지로 두고 있는 큐피알 퀸즈파크레인저스라고 전해진다. 퀸즈파크레인저스는 박지성과 윤성현이 뛰었던 만큼 대한민국 해외 축구 팬들에게는 익숙한 구단으로 현재 잉글랜드 챔피언십에서 십삼 위에 랭크된 이부 리그 중위권 팀이라고 한다. 현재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는 특별한 계획이 없다고 하는 양민혁의 이번 겨울 이적시장 행보는?